엄마, 방학인데 어디 놀러 안 가?
그러게, 어디 안 가?
어? 갈까? 내일?
어? 어? 안 돼, 안 돼. 나 내일 약속 있어. 명수 알지, 명수. 나 내일 명수 만나러 가야 돼. 십 년 만에 만나는 거야. 내일 애들 다 모인대. 동창이 비슷한 거야. 꼭 가야 돼. 안 돼, 안 돼.
아, 안 가면 되겠네. 가지 마.
아니, 이거 선약이야. 나 이 주 전부터 예약했어. 친구들이랑.
아,
다녀와도 되지?
아니, 친구가 중요해?
아니, 안 중요해. 가족이 훨씬 중요하지. 아, 내일도 좋은 추억 만들러 가볼까? 애들도 크면 우리랑 여행도 안 다닐 거 아니야. 그렇지?
음, 어디 갈래?
계곡 갈까?
계곡 좋지. 수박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백숙도 먹고.
어? 그건 다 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건데.
음, 아니야. 맛이 달라.
어, 마트 가자.
응, 나 같이 갈래. 내 먹고 과자 고를래.
어? 그럼 원이랑 둘이가. 난 안 가고 싶어.
아, 그래? 가자.
어? 어, 엄마! 나 좀 놔줘. 아이, 나 엄마 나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나 좀 혼자 있게 놔둬줘. 왜 맨날 나를 데리고 다녀. 아니, 엄마! 아, 아.
아휴, 오늘도 마님은 짐꾼을 데려가시는구만.
아, 어, 진짜 과자 많이 샀다, 그치?
원이야, 너는 짐 챙겨. 아빠는 짐 정리할게.
응.
아.
어, 뭐부터 챙기지? 아, 일단 가방. 가방이 없어야 되지. 그리고 혹시 다칠 수도 있으니까 밴드도 챙기고. 아, 소독약도 챙길까? 아, 무거운데. 아, 오빠 뭐 챙긴지 봐야겠다. 오빠! 오빠 내일 뭐 챙겨갈 거야?
어?
에이, 뭐 있나? 어, 물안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안경.
어? 뭐 가져가야 돼? 나 폰만 챙길 건데.
하, 내일 빌려달라고 하지 마라.
아, 그래.
신발도 챙기고, 어, 모자, 모자도 챙기고.
옷을 왜 챙겨?
혹시 모르잖아.
무슨 짐이 그렇게 많아?
아빠 거, 원이 거, 버섯도리 거, 내 거.
잠깐 당일치기로 놀러 갔는데 짐이 너무 많지 않아? 짐 싸는 거 안 귀찮아? 내일 놀러 안 가면 안 싸도 되는데?
아니, 내일 비가 오면 어떡하지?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음.
엄마, 내일 뭐 챙겨?
어, 원이 뭐 챙겼어?
옷도 챙겼어, 이거.
오,
반창고도 챙겼고, 또 물안경 챙겼고.
잘 챙겼네.
봐봐, 봐봐. 그치, 그치?
응.
아휴, 아이고야. 도둑 들었나? 누가 이렇게 어지러워 놓은 거야? 오, 더러워. 설마. 아, 버섯돌이는 뭐하나?
아빠 왔어?
아휴, 하, 놀러 가기 싫다.
<laughs> 아빠도?
버섯돌이, 넌 놀러 가고 싶은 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 나는 집이 좋아. 침대 밖을 벗어나고 싶지 않아.
역시 넌 아빠를 닮아서 집돌이야. 우리 집 저 두 여자는 왜 저렇게 활동적인 거지?
엄마를 닮아서 원희가 활동적인 거지.
맞아, 엄마 유전자야. 아, 내일 비 왔으면 좋겠다.
음, 아빠는 엄마를 몰라. 비 오면 어디 안 갈 것 같아?
가겠지?
아, 아, 간지지 마, 간지지 마. 아, 옆구리.
야! 집이 이렇게 좋은데 에어컨도 시원하고.
그러게.
아, 힘들다.
그러게.
와! 얘 뭐야? 나와봐!
왜, 왜, 왜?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도둑 들었어?
도둑?
어! 도둑! 어, 도둑! 도둑이야!
뭐야?
어, 도둑!
아빠 나와!
어, 어, 도둑, 도둑! 도, 도둑, 도둑 있네! 도둑 어딨어? 어?
아니, 아빠, 아빠가 앞으로 가야지. 왜 엄마 뒤에 숨어?
그니까.
아빠도 사람이야. 아빠도 무서워.
아, 알겠어. 그나저나 집이 진짜 왜 이래? 진짜 도둑 들었나?
아. 오, 이게 뭐야?
왜, 왜?
진짜 도둑 들었나 본데?
왜?
문이 안 잠겨 있어.
진짜?
그니까.
뭐지?
진짜? 나와봐, 나와봐. 건전지 잘 있는데 뭐가 문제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지?
엄마, 이건 아니지. 오늘 아무리 놀러 가기 싫어도 이건 아니잖아.
어? 무슨 소리야?
용의자란 소리야. 용의자 일! 엄마! 어제 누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왔지?
나?
그래, 엄마! 엄마가 어제 일부러 문 안 잠근 거지.
아니거든.
아니! 못 믿겠어. 생각해봐. 집에 도둑이 들었으면 엄마는 백 퍼센트, 아니 아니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바로 알아차렸을 거야. 그런데 지금까지 몰랐다고? 알면서 모른 척한 게 아니고? 말이 안 되잖아.
그럴싸한데?
그러니까. 음.
일부러 도둑이 들게 문을 열어둔 엄마의 계략이겠지. 맞지?
그게 말이 돼? 없어지는 거 있어?
그러게, 너네 없어진 거 없어?
없어진 거 없는데?
나도 없는 거 같은데?
어, 나도.
어? 어? 나도 없는데?
그러면 도둑이 안 들어왔을 수도 있겠네.
버섯도리, 이런 식이면 곤란해.
어? 무슨 소리야?
용의자 이! 버섯도리, 너 아빠 닮아서 집돌이잖아. 오늘 놀러 가기 싫어서 도둑 든 척 이런 일 꾸민 거지?
아니거든. 그리고 아무도 없어진 게 없다면은 진짜 도둑이 들었을 리가 없어. 가짜 도둑이 꾸민 일이겠지.
왜 나 쳐다봐?
용의자 삼! 원이 어제 계속 온 집안을 뒤지고 다니던데?
짐 싸느라 그랬지.
그러니까 도둑이 든 게 아니라 원이 너가 어지른 거 아니냐고.
그러게, 아까 보니까 안방은 깨끗하던데?
내 방도.
말도 안 돼! 이게 내가 다 어지른 거라고? 거짓말! 너 진짜 아니야!
누군가 손을 더 보탰을 수도 있지.
왜 나 쳐다봐?
용의자 사! 아빠 어제 하루 종일 놀러가기 싫다고 노래를 불렀잖아. 아빠는 문득 어질러진 거실과 원이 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야. 일부러 더 어질러서 도둑이 든 것처럼 꾸밀까? 하는 생각.
어, 이것도.
이러면 도둑 든 것 같겠지? 자러 가야겠다. 완벽히.
어제 거실이랑 원희방을 지나오면서 아빠가 했던 말을 내가 들었어.
아이고야, 도둑 들었나? 누가 이렇게 어지러워 놓은 거야? 오, 더러워.
맛집 범인 자백하시지 아빠. 버섯 탐정. 오늘 사건도 해결.
나, 나, 나는 아니야. 아니, 더 어지른 건 맞긴 한데 문은 진짜 내가 고장 안 냈어. 근데 오늘 문 고장 났으니까 밖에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안 잠길 거 아니야? 어, 열쇠 집에 내가 전화할게. 엄마는 쉬어. <laughs> 근데 나는 이따 친구들 만나러 가도 되지? 아. 근데 이건 누가 뒤집어 놓은 거지? 이상하네. 어, 잘 되네.
하, 내일 나가기 귀찮은데. 뭐야? 도둑 들었어? 아이, 뭐 원희가 어질렀겠지. 응, 원희가 어질렀네.
어? 어? 들킬 뻔했다. 도둑이 든 것처럼 보인단 말이지. 아, 이 정도 했으면 나는 된 것 같은데? 아, 이제 자러 갈까?
어, 그거야. 도둑이 든 것처럼 꾸미는 거지. 문에 안 잠기니까 눌러도 못 가겠지? 잠깐만, 진짜 도둑 들면 어떡하지? 내가 안 자고 불침하면서 하면 되지 뭐.
버섯도리! 역시 넌 내 아들이야!
<laughs> 버딩 여러분, 이건 상황극이니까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문단속은 철저히 해야 돼요. 오늘 재밌었나요? <laughs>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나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 아 짝소리 안 나게 돼가지고 아프잖아.
엄마! 엄마!
완전 아프지 않냐?
<laughs> 엄청 아파.
아빠랑 오빠가 밖에 와서 음,
원희야, 오늘 치킨 먹자, 치킨.
가자! 치킨.
어, 좋아.
아, 그래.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아빠랑 오빠가 치킨 먹대.
아, 근데 너무 세게 부딪혔어.
아, 어, 다시.
진짜 아팠지?
다 들었어.
아, 그래.
아, 이래야 되는데.